아, 이걸 먹으라고?
보고 있어야 돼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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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폭탄에 맞으면.
아! 아! 됐어. 아! 끝났어.
그래 그래 루네야, 청자의 니즈를 조금 파악했구나.
뭐가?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의 니즈가 뭔데요? 방금 뭐였지? 개섹시하게 아흥 이거 한 적 없는데? 그냥 게임에 집중해서 한 것뿐 한 거밖에 없는데?
이루네 스스로 섹시라 발언.
제가요? 저 섹시하게 하면은 여러분들 큰일 나요. 여러분들뿐만이 아니라 저도 큰일 나요. 저 정지 먹어요. 지랄하지 말라고요? <laughs> 뭔 자신감이냐고요? 나 그 정도 아니라고? 저희 객관을 너무 잘해서 제가 너무 섹시해가지고 그래서 조절을 하는 거죠.
아직 덜 힘든가 보네. 난이도 올리자.
뭘 난이도를 뭘 난이도를 올려.